예, 여기는 공덕지구대 마포경찰서죠. 아현치안센터 앞입니다. 이 치안센터 운영은 평일 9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예, 경위 한 명이 근무하시더라고요. 무엇을 근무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문 닫아놓습니다. 그런데 예, 다른 경찰들이 자주 들락날락거리기도 하더라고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수사해 보십시오. 평일에도 예, 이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이 있더라고요. 예, 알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경찰 예산 저는 엄청이 많다고 봅니다. 예, 엄청 많아요. 많고 어쩌고요. 엄청 많습니다. 예. 여기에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경찰 수만 많으면 되는 겁니까? 2만 명 더 늘린다고 대통령님께서 공약도 하셨다는데 지키신다는데, 저는 대통령님 죄송하지만요, 잘 못된 정보를 갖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누가 보고한 건지 누가 제안한 건지 모르지만 경찰 예, 질부터 높여야 합니다. 대통령님과 경찰과의 신뢰도는 하늘과 땅입니다. 실제로 경찰은 국가 사이간 신뢰도 2점이 꼴찌입니다. 1등이 대통령. 저는 물론 격려 차원에서 하시는 말씀인 줄 알지만 더 이상 안 됩니다, 대통령님. 이 변 씨도 청와대나 여당 측에서 보는 변 씨와 변 씨를 깨뜨려 보는 시민들의 우려는 너무 컸습니다. 이제 측근들 말씀 듣지 마시고 혼자 결정해 주십시오. 하나님만 믿으십시오. 이 작은 목소리도 청취해 주십시오. 검찰개혁은 물론 개혁 안 할 때가 있습니까? 대통령님, 죄송합니다만. 특히 이 경찰은요, 해체 수준까지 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봅니다. 감히 말씀드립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드님이나 따님이나 사위님한테 경찰 한번 그 양반한테 물어서 어떠냐고 확인시켜 주십시오. 네? 절대 아닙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쳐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억울한 사람이 많다 이겁니다. 예?